초고압 변압기 제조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LS ELECTRIC 부산사업장 설계팀 김시훈 매니저.
박준하 매니저
전성대 매니저입니다.
저희는 부산사업장 설계팀 삼총사입니다.
삼총사입니다.
현재 저희는 LS Electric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사택 앞에 나와 있는데요.
차로 5분 거리라서 출퇴근 소요 시간이 짧아 굉장히 편합니다.
오늘 점심 메뉴 메밀소바라 하던데.
사실 영티어는 수육이거든.
아, 맞다. 우리 회사의 자랑인데 수육이. 저는 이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할 계획을 먼저 작성해 두거든요. 제가 설계한 변압기를 토대로 전기 설계 DR 회의가 있어서 거기에 대한 발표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설계 프로그램과 규격을 활용한 컴팩트 변압기 설계를 통해서 원가 절감을 달성하고 타 부서와의 원활한 소통을 통해 변압기의 품질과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주요 업무는 크게 세 가지로 초고압 변압기 견적 설계, 설계 캐드 도면 작성, 고객 기술 대응이 있습니다. 초고압 변압기는 원자재량에 따라 큰 가격 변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적화된 제품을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초점을 맞춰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침 일과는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 발주 내역을 확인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변압기가 안전하게 구동될 수 있도록 변압기의 내부 절연물 구조를 배치하고 설계하는 업무를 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준하야, 혹시 미안한데 영덕 프로젝트 있잖아. 그거 시험 전압 분포도 확인해서 구조 배치했어?
전륜거리 확보해갖고 따로 신경 써서 배치해놨거든. 그래서 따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면 그거 나중에 유도 내전압 시험이랑 스위칭 임펄스 시험할 때도 뭐 문제 되는 거 없지?
뭐 따로 그거에 대해 갖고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고맙다. 좀 일을 좀 하고 좀 머리가 좀 많이 아파서 좀 휴식 시간도 좀 가질 겸 좀 나와보게 되었습니다. 부산 사업장에 자랑할 만한 곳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따라와 보시죠. 바로 여기는 헬스장입니다. 이곳은 저희 기사님들과 매니저님들께서 체력도 기르시고 또 스트레스도 날릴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한데요. 저 역시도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여기 와서 운동을 하고 출근을 하기도 합니다. 바로 여기 보시는 전기차 충전소입니다. 자동차가 내연기관 중심에서 전기차 시장으로 많이 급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업장 내에서 시범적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직원분들은 이런 전기차를 충전할 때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아쉽게도 저는 전기차가 아니라 가지고 저 기회가 된다면 저도 이용해 보고 싶네요.
오늘 전기 설계 DR 회의를 실시할 내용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수주된 변압기 설계한 걸 토대로 이번에 회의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DR이라는 뜻이 디자인 리뷰라는 뜻이거든요. 변압기 설계를 완료를 하게 되면 변압기가 안정적으로 잘 설계가 되었는지 문제가 없는지를 검토하는 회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IEC 규격에 비해서는 현저하게 높은 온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에 진행한 거는 이제 double secondary 방식이라고 해서 설계를 진행했는데 선배 매니저님들의 많은 코멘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 냉각 덕트 왜 5.35mm로 썼는지.
저희가 기본적으로 쓸 때 4.35mm를 사용하는데 5.35mm를 이용한 게 평균 권선 온도가 50도고 최고 유온이 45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도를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5mm짜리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탭건선만 냉각덕트를 작게 쓴 이유가 있나요?
이 전기 구조 파트에서 이 권선을 감을 때 공간을 남겨주지 않으면 권선이 불어서 이 작업하는데 불리하다라고 하더라고요. 냉각 덕트를 임의적으로 두 개를 넣어가지고 나중에 뿌는 경우가 있으면 그곳만 잘라서 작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코멘트 주신 걸 바탕으로 다시 제가 수정을 해서 설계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시 재확인 후 그리고 나서 파트장님께 검토를 맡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저 나름대로 열심히 규격도 찾아보고 설계도 하면서 좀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지만 노하우를 가진 선배님들을 따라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조금 혼나기도 했었지만 한편으로는 좀 더 제가 성숙할 수 있는 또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저 오늘 DRA 처음 참여해봤는데 생각보다 꼼꼼하게 피드백하고 해서 놀랐어요.
실수해갖고 나가면 안 될까?
중요한 프로젝트다 보니까 그래서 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오늘 고생 많았다.
잘 먹었어?
네.
아유, 고생했다. 야. 점심 식사를 하고 회사 앞에 위치한 예쁜 카페에 와 있습니다. 신입으로 들어오게 된 전성대 매니저와 편안할 것 같은 안 할 것 같은 이런 자리에서 회사 생활이 어떤지도 물어보고 조언도 저희가 할 수 있는 이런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후배 사랑, 나라 사랑이라고.
네, 두 선배님들 계셔서 정말 회사 생활이
후배한테 쓰는 돈은 전혀 안 아까워하거든요.
그래서 낙곱새는 언제 사주시죠 혹시?
<laughs> 그 성대야, 너 이제 회사 입사한 지 한 3개월 이제 됐지 않나? 맞지?
4개월?
시간 진짜 빠르다. 분위기가 좀 어떤 것 같아?
진짜 편하게 해주셔서 생활면에서는 불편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회사분들은 다들 실수해도 화를 안 내셔.
나중에는 그러면 안 되겠지만 지금은 신입사원이다 보니까 많이 배려해 주시고 하는 것 같아요.
또 이번 연도에 또 지원하실 분들도 많다고 생각이 들거든.
대회 활동이나 공모전 같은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직무에 내가 잘 맞는지를 일단 먼저 체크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면접은 자신감.
좋은 말이네.
김시훈 매니저님 요새 합창단 다니는 거 계속 다니고 계신가요?
지금 열심히 연습하고 있지.
박준호 매니저님도 요새 보컬 트레이닝 받으시지 않나요?
받고 있는데 혀를 자꾸 입천장에서 내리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갖고 아, 너무 힘들다. 저희는 지금 부산사업장 초고압 변압기 제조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국내 전기 전력 분야 1위 기술력을 지니고 스마트 에너지 글로벌 리더로서 성장을 하고 있는 저희 LS ELECTRIC 부산 사업장 내에서는 초고압 변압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HVDC 초고압 직류 송전용 변압기를 또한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저희가 변압기를 납품을 하는 곳은 국내 민수, 발전소, 또 한국전력 등 다양한 곳에서 저희는 변압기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변압기 제작 공정은 크게 네 가지 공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권선 공정입니다. 수직기와 수평기의 권선기를 통해 권선을 설계 턴수에 맞게 감는 공정인데요. 수직기 같은 경우 고전압 저전류의 복잡한 권선 방식을 이용하고, 수평기 같은 경우 저전압 대전류와 같이 도체를 많이 감는 권선에 적합한 작업 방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철심 공정입니다. 철심 공정은 히스테리시스 손실이 적고 투자율이 높은 규소강판을 사용합니다. 규소강판을 얇게 가공한 후 이를 적층하여 자속을 발생시킬 수 있는 자기 회로를 구성하는데요. 이후 타이 플레이트와 PET 밴드를 이용하여 철심을 고정한 후 자립대를 통해 적층된 철심을 세우게 됩니다. 세 번째, 본체 조립 공정입니다. 두 번째 공정에서 만들어진 철심에 첫 번째 공정에서 만들어진 권선을 삽입하게 되는데요. 이후 블럭이나 링과 같은 절연물을 배치하고 권선 리드 인출을 통해 전기적 회로를 구성하게 됩니다. 네 번째, 총조립 공정입니다. 본체 조립을 끝마친 변압기는 진공 건조 과정을 통해 내부에 있는 수분을 제거하는데요. 이후 탱크 내부에 완성된 본체를 놓고 절연유를 주입합니다. 마지막으로 총조립이 완료된 변압기는 변압비 시험, 온도 상승 시험, 절연 내력 시험과 같은 특성 시험을 거쳐 최상의 품질로 고객들에게 출하됩니다.
야, 이거 우리가 설계한 변압기잖아.
맞네. 3D 모델링 그대로 되니까 좀 신기하긴 하다.
맞아, 나도 설계 프로그램으로만 다뤄보다가 시험 통과된 걸 보니까 뭔가 뿌듯하긴 하네. 그동안 고생했어 진짜. 근데 우리 아직 나올 거 더 많아. <laughs> 시험 출하를 할 때만 변압기의 전체적인 틀만 보니까 공장 내부에 갈 기회가 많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공장 업무를 둘러보면서 철심 조립 공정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한 번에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드디어 이제 5시 반이라서 저희 이제 퇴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빨리 갑시다. <laughs>
아, 오늘 하루가 너무 기네요. 집에 가서 좀 쉬어야겠습니다.
저는 오늘 축구 동호회에 가서 축구 경기를 할 예정입니다.
저는 또 자기 개발하고 싶어서 오늘 또 카페 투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